안녕하세요. 저 김승연이에요. 오늘은 새 친구가 왔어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예!
자, 오늘은 이 이렇게 눈의 여왕 이렇게 체리라고 쓴 이렇게 공주가 있어요.
와우!
이렇게 스펜크 공주라고 써 있고요. 그리고 시리즈 이렇게 써 있어요. 그리고 이건 이렇게 여기 구멍이 뚫려져 있어서 이렇게 위로 하면, 이렇게 위로 하면 보라색이고요. 아래로 하면 파란색이래요.
최고예요.
그리고 눈의 여왕 또 어, 엘사처럼 생겼어요. 엘사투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뒤에 친구들 엄청 많아요. 여기는 가방 있는 친구, 이렇게 요정 있는 친구, 이렇게 인, 인어공주, 세균, 이렇게 천사, 토끼 이런 것들도 있어요.
음.
자, 이제 뜯어볼까요?
랄랄랄라라 룰루룰루랄라. <laughs> 아빠 너무해. <laughs>
됐어? 자, 이제 여기 뒷부분 있잖아요. 자, 이게 풀려질 거예요. 어, 한번 어, 별이별이 뿅! 이렇게 외쳐볼게요. 하나, 둘, 셋. 별이별이 뿅!
베리베리 뿅!
자, 풀려졌는지 볼까요?
와우.
짜잔! 이렇게
우와!
멋져요.
풀려졌어요. 자, 이제 뜯어볼게요.
멋져요. 최고.
자,
I love you.
웃자.
<laughs> 아빠 너무해. <laughs> 음. 메롱.
우와! 이렇게 예쁘게 됐네요.
우우!
짜잔! 이렇게 레이스로 바뀔 수도 있네요. 그쵸? 파란색으로 아니면 보라색으로 이렇게 마음대로 바꿀 수 있네요. 짜잔!
멋져요. 놀라워요.
이렇게 팔도 움직이고 이렇게 부들부들한 것도 있고요. 짜잔!
와우!
안녕, 나는 눈의 여왕, 눈의 여왕 포야. 거기에서 나왔지. 전, 저 지금 찍은 사람은 저는 어, 못 봤어요. 눈의 여왕 포를. 우리 아빠가 아마도 다운 받아줄 것 같아요. 그래서 아빠 구독하라고 해주세요. 고고! 아빠 구독해줘.
엄마, 아빠 사랑해.
사랑해. 음.
I love you.
어. 아, 꺼냈다.
감사합니다.
안녕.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 안녕. 예. 다음에 또 봐요. Hello, goodbye. 음.